국내 유일의 출산육아 전문 채널 육아방송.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가 있었을 경우 CCTV 영상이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육교사의 학대 행위가 의심될 때 피해 아동의 보호자는 어린이집 CCTV부터 보길 원하는데요. 하지만 CCTV 열람은 개인정보 보호를 이유로 여러 갈등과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이처럼 피해 아동과 보호자를 두 번 울리는 어린이집 CCTV 열람, 무엇이 문제인지 해결 방안은 없는지 알아봤습니다.
영유아 보육법상 보호자가 자녀의 안전을 확인할 목적으로 요청하는 경우에 CCTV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영유아 보호법에서 어떤 모자이크라든지 개인정보 보호 조치에 대한 규정이 있지는 않아요. 반드시 모자이크를 해야 한다던가 이런 규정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영유아 보호법에서 특별 규정을 둔 것 자체가 개인정보 보호법에도 불구하고 특별 규정으로서 아동보호라는 중대한 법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개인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라는 근거 규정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모자이크를 반드시 해야 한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은 그 영유아 보육법상 규정의 취지가 무색해지는 것이죠. 어린이집에 직접 요청을 할 때 모자이크가 없이 볼 수 있는데 경찰로 일단 넘어간 뒤에는 모자이크를 해야 된다. 모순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제 부모가 그 CCTV의 영상을 이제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해도 열람할 수 있게 된 것은 다행이긴 한데, 근데 문제는 이제 그 열람을 할 때에 무슨 초상권이라든지 무슨 뭐 사생활 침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사실은 어린이집과 부모 사이에 좀 갈등이 존재합니다. 근데 두 번째는 또 어린이집 입장에서 볼 때라도 이게 이제 보통의 부모님들이 이제 어느 시간만 이렇게 좀 하셔야 되는데 뭐 며칠 혹은 심한 경우에는 몇 달을 그걸 열람을 한다 그러면은 엄청난 시간과 인적, 물적 비용이 들거든요. 이런 걸 감당하기가 어려우니까 어린이집에서 열람에 대한 어떤 그 제한이 있을 수 있고요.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영상 그 화면을 이제 외부로 반출을 하고자 할 때는 여전히 그 부모가 그 비싼 모자이크 비용을 다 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저희 그 동영상 비식별화 시스템은 동영상의 개인정보를 마스킹하고 이것을 원하는 사람에게 보낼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수기업체 대신에 AI가 이걸 처리를 하고 AI가 비식별화된 영상을 동영상 관리자에게 넘겨주고요. 이것을 마찬가지로 면대면으로 드리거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저희가 전송하는 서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으로 민원인에게 동영상을 비식별된 거를 보낼 수가 있게 되니까 주로 그 전보다 좀 더 많이 간소화되고 간편하고 비용도 많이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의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번에 지원하는 서비스는 AI 동영상 비식별화 및 플랫폼 공유 서비스입니다. 이처럼 앞으로 5G, AI 등 정보통신기술 ICT를 활용한 스마트 미디어 개발을 지원할 계획입니다.